마침내 얼굴을 드러낸 충남의 새 얼굴에 뜨거운 박수가 이어집니다. 충남도는 이십이일 도청 정문광장에서 안희정 충남도지사, 이준우 도의회 의장, 유관기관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NEW충남 CI 선포식을 개최했는데요. 이번 선포식은 뉴충남 씨아이를 대내외적으로 선포, 홍보해 도민과 일체감을 조성하고 행복한 충남을 구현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심볼마크는 옛날부터 이웃 간의 정과 예를 나누던 아름드리 나무를 형상화, 도민과 소통하며 행복 충남을 만들어가겠다는 의지를 담고 있으며, 캐릭터는 백제금동대향로 이미지를 시각화한 남자 어린이 충청이와 백제왕비의 금제관 이미지를 활용한 여자 어린이 충남이로 확정됐습니다. 슬로건 행복 충만 충남은 풍요로운 자연환경과 여유, 정감 넘치는 충남을 기원하는 마음을 함축하고 있는데요. 새로운 가치와 비전을 담은 뉴씨아이는 새 역사를 시작하는 충남도의 특별한 상징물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씨엔아이 뉴스 김나은입니다.